이십 호 태풍 앗사니가 칠 일 홍콩, 팔 일 중국 하이난을 강타한 후 뒷심을 발휘하지 못하고 세력이 많이 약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우리나라 기상청은 이십 호 태풍 앗사니가 발달을 못하고 정체 중인데 구십육 시간 이내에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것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. 현재 앗사니는 필리핀 마닐라 북동쪽 팔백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중형 태풍으로 있습니다. 육 일에 중심기압 구백팔십 헥토파스칼, 순간 최대 풍속 오십 미터입니다. 이어서 이십일 호 태풍 아타우가 될 열대 저기압의 발생을 계속 감시하고 있는데 미국 기상청 예보로는 이십일 호 태풍 아타우가 필리핀 북부에 상륙하여 십이 일 홍콩에, 십사 일에 중국 하이난을 강타할 것이라고 예보하고 있습니다. 태풍의 눈이나 크기로 봐서 강력 태풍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한편 유럽중기센터에서는 구 일 필리핀 앞바다에서 열대저기압이 생성되었다고 발표하였는데 이것이 십삼 일 베트남 나짱으로 갈 것이라고 예보하였습니다. 미국 기상청은 이것이 태풍으로 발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. 이것이 태풍으로 발전한다면 이십일 호가 될 것인데 과연 어느 것이 먼저 태풍이 될까요? 북위 이십 도 아래 필리핀 앞바다는 평소보다 두 배가 많은 태풍 일곱 개가 연이어 생성돼서 동남아시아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. 올해 동남아시아는 최악의 태풍 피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